강의 영상 편집하다 밤새운 적 있으시죠?
강사님, 우린 전문 PD가 아닙니다.
처음부터 완벽하게 만들 필요도 없고 자막부터 붙일 이유도 없습니다.
그건 시간만 잡아먹는 일입니다.
캡컷이나 VLLO를 켜고 딱 두 가지만 기계처럼 하세요. 생각은 최소화하고 손만 움직이면 됩니다.
첫째는 오디오 파형 보기입니다.
화면 아래 보이는 소리 그래프에서 평평한 구간은 숨 고르거나 말 멈춘 소위 죽은 시간입니다. 하나하나 듣지 마세요. 고민하지도 말고 그냥 잘라내세요. 이 작업만 해도 영상 템포가 눈에 띄게 살아납니다.
둘째는 rough cut rough cut입니다.
처음부터 디테일을 잡으려 하지 마세요. 엔진한 부분, 말 꼬인 부분만 툭툭 잘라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쭉 가는 겁니다.
정리는 나중 문제입니다.
이 두 가지만 지켜도 1시간 걸리던 편집이 10분으로 줄어듭니다. 지금 폰에 있는 영상 아무거나 하나 불러오세요. 그리고 딱 5번만 잘라보세요. 그 순간부터 편집감이 잡히기 시작할 겁니다.